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드디어 멀티플레이어를 한번 오랜만에 찍어보는데요. 병훈님과 함께 영상 찍어보도록 하죠. 자, 오늘은요, 점프의 신, 점프맵이죠.
점프맨 신 하면 저죠.
아, 저죠.
저죠.
자, 일단 여기 단계가 있을 거예요.
여기잖아요.
네, 여기 단계가 있는데, 아, 네, 같이 가요.
여기잖아요.
이거 같이 가야 돼. 이거 협동 플레이예요.
아, 협동 플레이예요?
네.
시작.
네. 야, 일로 와.
쇼.
어, 렉.
쇼.
헛!
쇼. 내가 렉 걸리는 건가?
헛!
왜 거기 있으세요?
식.
저 렉 걸려요.
어.
응?
어. 와이파이. 내 와이파이가 좀. 나나나나, 내 와이파이가 안 돼. 야사
저기요, 저기요, 저기. 됐다.
됐다.
들어갑니다.
네.
빰.
빰.
튕겼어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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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가야 되냐?
나 어디야?
빨리 하시죠. <laughs>
아, 네. 렉
저 일로 와야 돼요. 여기서 협동해야 돼요.
풀렸어. 풀렸어.
여기서 협동해야 해요.
어디 있으세요?
저기 그 위에.
아우치. 아우치. 아우치.
잠깐만. 이쪽이 아니다. 헛!
잠시만요. 마우스 좀.
아! 떨어졌다. 헛! 괜찮은. 괜찮은나? 나는 TP를 한다.
아, 저기요.
아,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여기 딱 왔죠? 아, 예, 여기 왔죠?
네.
여기서 저 앞으로 뛰어요.
전 뛸 수 있는데.
네, 뛰세요.
쇼? 오세요, 빨리!
헛!
네, 제가 깰게요.
헛!
뭐, 내가 깨면, 아, 야. 아! 야, 야, 야. 떨어졌네. 나쁜 놈이 벌 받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아, 내 걸.
나도, 아우, 됐다, 됐다. 어우.
됐다.
헛! 뭐하니?
아, 나 지금 이상해가지고 못 죽여.
마우스. 왜?
아, 몰라, 이상해.
내가 마우스 깜짝이야. 헛! 자, 이러세요. 자, 여기 밀어드릴게요.
회전.
하나, 둘, 셋.
어, 엄청난 플레이다.
오! 오! 기다리세요.
후.
우와! 어.
후.
아.
트랙 쓰세요.
값세.
TP! 아! DP 시. 아, 저도 0.13.0으로 바꿀까요? 링크 좀 해주세요. 나중에.
이번 판 끝났고.
기다려드릴게요. 기다려드릴게요. 아, 같이 이거는 협동 점프맵이기 때문에 TP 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 하!
뭐 하세요?
아, 잠만요. 마우스 감도 좀 맞추고요.
제가 아,
아, 이게.
엄청 잘 들어지게 여기?
이게. 아. 싸워, 싸워. 맞췄다. 야, 죽이 막고 있고요. 아, 지금 인챈트 꺼내고 있고요.
<laughs>
아, 무적으로 바꿨고요. 가죠.
이거 무적 아닌데?
무적이잖니.
크리에이티브인데?
그게 무적이잖니.
<laughs> 좀 마검을 들고 실시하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헛!
사용할게요.
헛!
엄청난 점프! 아, 클래스 보세요.
저 렉 걸렸는데?
저 혼자서 점프 뛰었어요. 짱이죠?
저도 가능해요.
해봐요, 해봐, 해봐.
네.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그렇게 보세요.
다시 협동 탈출 할게요.
아, 삐졌음.
협동 탈출.
잠만요, 잠만.
네, 기다려드릴게요. 지금 뭐 하세요? 그래서 설치하세요. 어차피 여긴 모래 없어서 못해요.
괜찮아. 아, 맞다. 발판 없나?
아, 빨리 오세요, 좀.
갈게요.
빨리 아니면 죽일 거예요. 5, 4, 3, 오케이.
오늘 죽일 거잖아, 이씨.
실시. 기다려드릴 테니까 빨리 오세요.
어디세요?
위에요. 여기에요.
예.
갑시다.
칼 버리세요.
헛! 자.
나의 클래스. 어. 주혁아, 너 때문이잖니.
저걸 제대로 하시죠?
죄송합니다. 형님.
렉 걸렸습니다.
아이고. 아, 대책이.
오, 했어! 오, 시프트! 오, 가면 깼다는 쓱.
빨리 하세요.
자, 간다.
가. 가라.
헛!
어? 왜 안 움직여?
헛! 움직이고 있는데?
응?
헛!
응?
자, 여기서 밀어드리도록 하실 바, 자, 그냥 저 혼자 가도록 하차차차! 야야야! 너 때문에 떨어졌잖아. 죽임, 나는.
이름이 왜 Juhyuk Kim이야?
네.
주혁TV 보지 마세요. 노잼이에요.
재밌어요.
아, 너 또 가만히 있는 걸로 보여.
헛!
야.
아!
튀어. 야.
아, 빨리 와. 진짜 제대로 하자. 우리 이거 구독자분들이 진짜 이거.
아니, 진짜 깨야 돼, 깨야 돼. 이거 완전 쉬운 건데 원래 너 때문에 <laughs> 계속 죽어가지고.
왜 나 때문에요?
왜 너 때문에? 아, 진짜 싸우지 말자. 이런 거 한 방에.
야!
너 언제 여기까지 왔니?
헛! 헛! 봤냐? 봤냐?
나도 왔거든?
자, 여기서 밀어줄게, 여기서 밀어줄게.
아니야, 나 혼자 갈 수 있어.
오케이.
너 혼자 가. 너 혼자 가.
헛! 자!
당연하지, 여기.
점프해야 된다.
당연히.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갈게. 기다려.
아! 아, 너무 웃겨. 아, 화면이 안 움직여. 화면이 안 움직여!
어.
됐다, 됐다.
아, 조절 어려워. 아, 진짜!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네? 블럭 드려요?
네.
블럭 7개만 드릴까요?
나 왜 이래? 깐트로. 깐트로, 신의 깐트로 보여.
깐트로 없네. 깐트로, 깐트로.
아, 주혁이보다는 잘합니다.
아, 원래 <laughs> 빨리 말아, 좀. 그 방송 지금 이거 7분째 못 깨고 있다, 야. 7분째 못.
찍을래?
아니야, 아니야.
그럼 이 편에서 보자, 뿅.
아니야, 아니야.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지면 찌.
야, 거기서 달려! 한 칸 점프하고 바로 그 칸. 아, 멈추지 말고.
싫어.
아우씨.
아, 왜 그러나. 야, 불러, 누나.
몰라?
아, 제가 점프의 시기긴 한데 주혁이랑 맞춰줘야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죄송하면 구독해, 내 채널. 내 채널 구독 안 한 거 다 알아. 아, 또. 씩, 아.
어? 아니.
야, 너 받아서 깼지?
아닌데.
야, 받아. 이거 redstone 블럭.
너 어디 갔어? 너 어디 갔어? 너 어디 갔어?
야사.
아, 똥이냐?
<laughs>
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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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난 그 위에 있다.
아.
아야야야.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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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플러스. 보는 무슨.
드롭보는 개뿔.
아, 나 진짜 깐트롤이 안 좋아.
헛! 야, 깐돌!
잠만. 아, 왜 누가 소리를 주냐.
허세!
설정 좀.
헛, 자, 나이스 게임. 자, 먼저 가도록 하죠.
제대로 해주고, 시야 제대로 해주고요.
헛,
밝기 제대로 해주고, 시야 크기 제대로 해주고요.
쓱, 쓱,
시야 범위 제대로 해주고요. 화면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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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고, 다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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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되고, 다 됐다.
쓱, 쓱, 나이스 게임. 야, 가마판.
주혁아, 이제 갈게.
야, 다 깼어.
헛다세.
다 깼다고.
어쩌라고.
우리 이제 다시 시작점으로 가야 돼.
어쩔.
죽자.
어쩔.
어, 어.
나 죽여줘. 아, 그래, 잘했지.
TP 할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응. 아, 마그마 없나? 마그마에 서 있어야 돼.
자, 여기서 파란색 점토. 네, 여기 있죠. 헛, 가죠.
점프. 누가 먼저 깼냐 할래요, 이제부터?
어!
이제부터.
오케이, 오케이. 짝!
시작!
아, 때리기 없다, 때리기 없다, 양심적.
나 안 때렸는데.
양심적 안 때리.
어?
때리면은 그 사람한테 TP 가능. 근데 너는 MC가 같은 거 아니니.
와! 야사이!
<laughs> 야, 그것도 못하냐?
<laughs> 아세, 아세, 아.
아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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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여기서. 아, 내가 여기서. 내가 진짜 주혁이한테 지금 좀, 진짜 내가 창피하다. 아이.
이게 만약 마검 점프맵이었으면 재밌을 텐데.
아, 그러면 안 되죠.
아, 이거 끄고 그 마검 터치맵 마검 점프맵 하죠.
네가 MCP 마스터가 있는데. 아, 뭔 소리야.
아, 이거 MCP 마스터 안 하고.
여기 어디 가야 돼? 나 길 잃었어.
거기서?
슉! 나이스 샷. 떨어져요. TP 없죠이?
네, TP 안 할게요. 죄송, 죄송.
아,
TP 안 했다.
짜증나네. 아, 주혁아.
응? 아! 내가 이걸 이렇게 점프를 못했었나?
근데 왜 유튜브 그게 이름이 주혁킴이에요?
응. 저거, 채널 바꿀 수 있는데, 이메일로 <laughs> 바뀌네요.
바꾸면 안 돼요? 바꾸면 안 돼요? 그런 걸 누가 치겠어요?
하도도도도도!
보는 사람이 있어요?
네.
얼마나?
제가 후기를 서버에 들어간 영상을 올렸거든요.
네.
조회수 80.
에이, 내가 하면 한 500명 되겠다. 죄송.
찰싹! 야사사비라다다!
비켜.
어?
한 마리 가지면 큰일 나.
슉! 슉! 하도도도! 나이스!
아, 거긴, 야, 거긴 당연히 깨야지.
<laughs>
야, 양심 여기는 깨야지.
너는 왜 안 가니, 그러면?
슉! 지나가서 그래.
야, 참이라,
지금 Juhyuk이 엄마가 솔로.
뭔 소리야?
아!
헛.
우리요.
네.
진짜로.
네.
대박 대박.
잘합시다.
아, 나 지금 실력 진짜 제대로 안 나오거든요.
아, 이건 오늘은 안 어?
진짜 안 나오거든요.
나왔다.
이런 건 누구나 하죠. 아, 지나갔어. 아, 나 갈래.
야,
못하죠. 이럴 때 빨리 가주는 센스. 너 거기 왜 있어?
됐어. 헛. 어차피 여기는 기본적으로 오잖아.
너 거기서 100% 떨어진다. 한 표.
헛! 자! 아!
나의 감.
<laughs>
딱 누르고 탁 놔주고.
자, 그럼 1편 마치도록 하죠. 그럼 뿅!
아니에요, 아니에요.